한동훈 씨는 나보다 더했어.
네, 보신 것처럼 다른 후보들과 달리 원고를 그냥 보고 읽은 안철수 후보, 또 정반대로 평소에 달변이고 또 말도 빠른 한동훈 후보의 모습이 참 대조적인데요.
네. 그렇네요.
또 감점이 없냐 이렇게 묻더니 규칙에 상관없이 하고 싶은 말을 다하는 홍준표 후보, 그 모습도 평소 성격이 드러난 것 같습니다.
자, 소위 힘 있는 분들이 말 길이 조절을 잘 못한다는 인식도 있는데 뭐 그렇다고 성격이 다 드러나는 건 잘 모르겠다 싶기도 합니다. 마지막 소식 계속 보겠습니다. 아, 이재명 후보와 이 블랙핑크 로제 씨 아닌가요? 이게 나란히 이게 무슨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네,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지 지면 속에 나란히 서게 됐습니다. 타임지가 선정한 2025년 가장 영향력 있는 100명에 한국인으로는 이재명, 로제 두 사람이 선정이 된 겁니다. 타임지는 이 후보의 소년공 시절부터 정치 이력, 또 비상계엄 해제와 탄핵 국면을 주도한 사실을 소개하면서 승리가 유력한 대선 주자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 후보 캠프에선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국제사회가 평가했다고 홍보하고 나섰고 국민의힘은 별다른 논평이 없었습니다.
네, 정치팀 김상훈 기자 잘 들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윤석열 전 대통령이 법정 내 피고인석에 앉은 모습이 언론을 통해 공개됩니다. 첫 공판 촬영을 불허했던 재판부가 이번에는 국민의 알 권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며 언론사들의 촬영을 허가한 건데요. 지하주차장 출입을 계속 허용할지는 내일 결정하겠다고 했습니다. 윤상문 기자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내란 우두머리 혐의 사건 재판부가 법정 촬영을 허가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두 번째 공판이 대상입니다. 사전에 허가된 언론사들만 재판 시작 전까지 촬영할 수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법정에 들어와 피고인석에 앉는 모습을 전 국민이 볼 수 있게 된 겁니다. 다만 생중계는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재판부는 국민적 관심도와 알 권리, 피고인의 법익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했다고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앞서 첫 공판 때는 재판부가 촬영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아 특혜 논란이 일기도 했습니다. 전두환, 노태우, 박근혜, 이명박 등 전직 대통령들은 모두 법정 촬영이 허용됐는데 윤 전 대통령만 예외로 둔 겁니다. 윤 전 대통령 사건 재판부는 신청서가 너무 늦게 접수돼 피고인 의견을 묻지 못해서였다고 해명했는데 재차 신청서가 들어오자 이틀 만에 허가한 겁니다. 지난 첫 공판 때 윤 전 대통령은 다른 피고인들과 달리 이곳 지하 주차장을 통해 법정에 비공개로 들어가면서 형평성 논란이 일었습니다. 법원은 다음 재판 때도 경호처 요청대로 지하 출입을 허용할지 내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의 언론사 단전 단수 문건을 수사하는 경찰이 실제 그 문건이 있었다는 대통령 집무실 CCTV 압수수색을 시도했지만 경호처 반발로 또 실패했는데요. 저희가 집무실에 있었던 국무위원들이 직접 그린 자리 배치를 확보해 비교해봤더니 서로 달랐고 문건에 대한 기억도 제각각이라 CCTV 확보가 절실한 상황입니다. 박솔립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취임 첫날 용산 대통령실 집무실 모습입니다. 지난해 12월 3일 계엄 선포 당일 저녁 8시 40분쯤 윤 전 대통령과 국무위원 몇 명이 이 원탁에 앉았습니다. 이상민 전 행정안전부 장관은 경찰 조사에서 당시 자리 배치를 자필로 그렸습니다. 윤 전 대통령이 중앙에, 그 왼쪽으로 자신과 외교부 장관이 앉았다고 했습니다. 윤 전 대통령 오른쪽으로는 국방장관은 서 있었고 법무부 장관, 국정원장 순으로 앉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조태열 외교부 장관의 기억은 다릅니다. 조 장관이 검찰에서 그린 배치도에는 이상민 전 장관이 윤 전 대통령의 오른쪽에 있고 통일부, 외교부 장관이 윤 전 대통령 왼쪽에 앉았습니다. 계엄 문건에 대한 기억도 다릅니다. 조 장관은 자리에 앉자마자 윤 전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선포하겠다면서 A4 용지 한 장을 줬다고 했습니다. 재외공관이란 단어를 봤다고 했습니다. 김영호 통일부 장관도 검찰에서 이 장면을 봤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전 장관은 경찰에서 못 봤다고 진술했습니다. MBC 등 언론사에 대한 단전단수 문건도 이 탁자에 있었다는 게 이상민 전 장관 증언입니다.
그래서 좀 멀찍이 봤고 네. 그 아까 1, 2분 짧은 순간에 대통령님 만류하러 들어간 상황에서 얼핏 본 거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은 안 합니다만.
비상입법기구가 언급된 최상목 문건 등 계엄 관련 문건들은 계엄이 사전에 기획된 걸 입증하는 핵심 물증입니다. 하지만 조태열, 이상민 문건은 검찰이 행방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태열 장관은 문건을 집무실에 놔두고 나왔고 이상민 전 장관은 단전단수 문건을 집무실에서 보기만 했다고 진술했습니다. 집무실 CCTV가 문건의 정체를 확인할 사실상 유일한 방법이지만 경호처는 또 압수수색 집행을 가로막았습니다. MBC 뉴스 박솔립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인터넷 언론 뉴스타파 기자의 취재를 거부하며 이 기자의 손목을 잡고 끌고 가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등 야당은 일제히 불편한 질문을 하면 힘을 써서 대응하는 왜곡된 언론관이라고 강하게 비판했는데요. 사과 요구가 이어졌지만 권 원내대표는 뉴스타파를 고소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보도에 이문현 기자입니다.
국회의원회관 토론회장을 빠져나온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 기다리고 있던 뉴스타파 기자가 다가가 취재를 시도합니다.
지금 한 말씀 여쭤보러 왔습니다.
기자는 거리 곳곳에 국민께 죄송하다는 현수막을 붙였는데 무슨 뜻인지 물었지만 권 원내대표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자, 내리시고.
권 원내대표는 기자의 손목을 붙잡은 채 기자를 한동안 잡아 끌고 갑니다.
아니, 이렇게 잡지는 마시고.
기자는 강제로 손목을 잡은 데 대해 사과를 요구했지만 권 원내대표는 무시했습니다.
방금 제 손목 강제적으로 이렇게 잡으신 거 사과해 주십시오.
여기 빨리 와가지고
저한테 폭력 행사하지 않으셨습니까?
금지 조치 취하라 그래.
권 원내대표는 기자의 항의를 묵살한 채 자리를 떠났습니다.
언론사가 아니에요, 뉴스타파는.
그거는 의원님 생각이시고요.
지라시지.
더불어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진보당은 일제히 언론 입틀막도 모자라 폭력까지 쓰냐며 비판적 기사를 쓰면 언론이 아니냐, 불편한 질문을 하면 물리력으로 대응하는 게 전통이냐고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되고 한치도 허용해서는 안 되는 언행이었다.
국민의힘은 다른 행사를 취재하던 기자가 갑자기 권 원내대표 취재를 시도하며 벌어진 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권 원내대표 또한 뉴스타파를 고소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혹시 사과하실 의향이 좀 있으십니까, 대표님?
나도 고소장 낼 거예요.
그 찌라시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를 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자, MBC 그만합시다.
뉴스타파 기자는 권 원내대표에게 전치 2주의 상해를 입었다며 권 원내대표를 폭행과 명예훼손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습니다. MBC 뉴스 이문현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뿐이 아닙니다. 취재진을 대하는 국민의힘 인사들은 면전에서 무시하고 노골적으로 갈라치는 퇴행적 언론관을 수시로 드러내는데요. 윤석열 정권의 언론 탄압 행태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윤수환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원내대표가 기자의 손목을 끌고 갔던 어제, 홍준표 대선 경선 후보도 같은 매체 기자에게 면박을 줬습니다.
저는 뉴스타파라는 언론사의 홍여진 기자라고 합니다.
네. 됐어요.
네.
네,
오늘은 질문을 받겠다고 하면서도 앙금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저 질문을 제가 받겠는데 적대적인 저 언론의 질문은 마지막에 해주시면 내 답변하겠습니다. 처음부터 하면 이거 깽판이 나서.
언론사 이름을 하나씩 언급하며 편을 가르기도 합니다.
여기는 적대적인 언론은 아니지.
한경닷컴.
아, 한경닷컴. 난 또 뉴스타파인 줄 알았지.
윤석열 정권 출범 이후 국민의힘 인사들은 비판적 언론을 노골적으로 적대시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제가 MBC를 연합뉴스TV로 바꿔놨습니다. 왜 편향적인 방송을 좋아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규모가 작은 언론사에겐 지라시라는 등 모멸적 표현으로 역공을 폈습니다. 3년 전 대선을 앞둔 국민의힘의 경선 후보도 그랬습니다.
뉴스타파나 뭐죠? 뭐 뉴스 뭐였지? 뉴스버스가 하고 그리고 나서 막 달라붙을 것이 아니라
대통령 부부를 비롯한 권력 실세의 치부에 관심을 보이면 취재를 불허하고 불이익을 주는 걸 넘어 수사와 소송으로 대응했습니다. 임기 내내 입틀막이 횡행했습니다. 불편한 질문을 무시하고 억누르겠다는 사고방식은 국민의 알 권리와 언론의 권력감시 역할을 통째로 부정하는 것이란 지적이 계속됩니다. 국민의힘은 아직 당적을 보유한 전직 대통령의 내란 사태로 여당의 지위마저 잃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언론 통제를 전면에 내세웠던 12.3 계엄 포고령의 그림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수찬입니다.
탄핵 심판 전 헌재 게시판에 탄핵 반대를 주장하는 게시글이 무더기로 올라와 극우 세력이 매크로 프로그램을 동원해 여론 조작에 나섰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었는데요. 실제로 극우 유튜버들이 포털의 특정 기사에 이른바 좌표를 찍으면 실시간으로 특정 댓글의 추천수가 급증하는 조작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댓글 수를 제한하는 포털의 대책도 무용지물이었습니다. 변윤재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파면 촉구 1인 시위를 하는 김동연 경기도지사에게 한 남성이 맥주캔을 던지는 등 시비를 걸었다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고소해야 한다라거나 윤석열 정부의 잼버리, 엑스포 등 실정을 지적하는 댓글이 상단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댓글에 갑자기 비추천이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5분도 안 돼 갑자기 공수처를 해체하겠다는 댓글이 올라오더니 1분 사이 추천수가 100개를 넘어갑니다. 곧이어 간첩 세력의 쿠데타라며 중국 공산당을 뜻하는 CCP 아웃이란 댓글도 상단으로 진입합니다. 약 20분 만에 상단 댓글 내용들이 다 바뀝니다. 헌법재판소 게시판에 윤석열 전 대통령 지지자들이 매크로를 동원해 위협글을 쓰고 있다는 기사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불법을 지적하는 댓글은 갑자기 비추천이 올라가면서 10초도 안 돼 밀려나고 여성 커뮤니티가 매크로를 동원한다며 비난하는 댓글로 바뀝니다.
극우 유튜브 신남성연대가 텔레그램 대화방에서 이 기사들을 콕 집어 이른바 좌표를 찍고 댓글을 바꾸라고 지시한 뒤 벌어진 일들입니다.
뉴스 기사가 있으니까 바로 들어가셔서 좌파들 베스트 댓글에 박혀있는 추천, 우리 비추천이 이겨야 됩니다.
윤석열 파면 반대를 주장해온 한 대학생 단체도 댓글 작업에 나선 듯한 정황이 잡혔습니다.
첫 번째 댓글 바로 바로 비추 한 번씩 바로바로 들어가 주시면 윤어게인 일단은 첫 번째 댓글은 땄습니다. 이거 좋다. 대학생들이랑 2030들은 윤카 지지한다.
극우 유튜버 활동을 감시해온 민간단체 극우 추적단이 신남성연대의 댓글 작업 활동을 전수 조사했더니 지난 3개월간 한 계정이 가장 많겐 1,840개의 댓글을 다는 등 같은 계정으로 1,000건 넘는 댓글들이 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상위 20개 계정이 단 댓글 개수만 8만 4천여 개에 이릅니다.
여론을 누군가 집단적으로 몰려와가지고 왜곡하고 있는 거잖아요. 우선순위를 바꿔서 댓글이 형성된 분위기를 아예 바꿔버리는.
신남성연대는 업무 방해 등 혐의로 경찰에 형사 고발됐습니다. 네이버 측은 하루에 댓글과 덧글을 포함해 60개 제한선을 두고 있지만 수천 개의 계정이 한꺼번에 물량 공세를 펼치면 사실상 속수무책인 셈입니다. 국회 과방위는 내일 네이버 최수연 대표이사를 불러 이 같은 댓글 작업을 알고 있는지 보안 대책이 있는지를 질의할 계획입니다.
원사님 혹시 합의된 내용장에게 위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MBC 뉴스 변은재입니다.
최근 땅꺼짐 사고가 잇따라 불안이 커지는 가운데 서울시 조사에서 도로 아래 빈 공간이 무려 329곳이나 발견됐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 빈 공간이 강남권에 집중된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원래 지반이 약한 곳에 대규모 지하 개발이 이어져 위험하다는 경고가 이어지고 있는데 서울시는 특히 강남의 상습 침수구역에서 빈 공간이 자주 발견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원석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서울 강남 한복판 지하철 신사역과 양재역을 가로지르는 왕복 10차선 도로입니다. 서울시 조사 결과 지난해 이곳 19.8km 구간에서만 공동, 즉 도로 아래 빈 공간이 13개나 발견됐습니다. 논현역 주변 도로 밑에선 즉시 복구가 필요한 긴급 등급의
여기 워낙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만약에 그런 사고가 생기면 많은 사람들이 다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 너무 무섭죠.
한강이 범람하던 지역을 매립한 땅이라 모래와 자갈이 많아 지반이 약한 상황에서 대규모 지하 개발이 계속되고 있어 땅꺼짐 위험이 크다고 지적된 곳들입니다.
싱크홀이 발생하려면은 자연적인 요건, 충적층이 잘 발달되어 있는 거하고 지하수가 잘 발달되어 있으면 일단은 싱크홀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는 지역이에요.
위협은 이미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2015년부터 올해 3월까지 서울에 발생한 234건의 지반 침하 중에서 강남구가 28건, 송파구가 24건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강동구는 12건, 서초구는 6건이었습니다. 서울시는 특히 강남 지역의 저지대, 상습 침수 구역일수록 도로 아래 빈 공간이 자주 발견된다고 지적했습니다. 도로 아래 구멍이 나 있는 곳에 집중호우로 물까지 넘치면 약해진 도로가 무너질 위험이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시는 상하수도 노후화와 대규모 굴착 공사 관리 미흡, 공사로 인한 지하수위 저감, 그리고 지하매설물 파손에 따른 토사 유출 등을 공동 발생 이유로 꼽았습니다. 강남구는 지난해 서울시의 언주로 6.7km 구간과 선릉로 6.3km 구간을 지반 침하 사고 발생 빈도가 높다며 고위험 지역으로 선정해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서초구와 송파구, 강동구는 단 한 곳도 보고하지 않았습니다. 서울시는 발견된 공동 329곳 중 247곳은 발견 즉시 채움재를 주입해 복구했고 나머지 82곳도 12월까지 굴착 복구를 마쳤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원석진입니다.
서울시는 땅속 빈 공간의 위치를 담은 보고서를 만들고도 홈페이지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또 서울 전역의 땅꺼짐 위험도를 구분해둔 지도도 만들었는데 역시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는 등의 이유를 들었는데 정작 서울시도 내부 보고서엔 위험 정보를 공개한 해외 사례를 직접 치켜세운 사실이 MBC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서울시가 걱정하는 불필요한 오해라는 건 대체 뭘까요? 강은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서울시는 지난해 6달간 시내 도로 1,930km를 조사해 지반 침하 특별점검 공동조사 용역 최종 보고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참고로 땅꺼짐 위험도를 5등급으로 나눈 우선 정비구역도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내부 참고용 자료로 불필요한 오해를 일으킬 수 있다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민간기업이 작성한 점검 보고서 역시 MBC가 정보 공개를 청구하자 서울 도서관에서 열람할 수 있다고 안내했을 뿐 홈페이지 등 어디에도 알리지 않았습니다.
이것들이 공개가 됐을 거예요. 그 불필요한 어떤 우려를 자아낼 수 있다라는 식으로 비공개를 하고 있는 건데 그거야말로 좀 시민들을 무시하는 행태라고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정작 서울시도 해외 사례를 들어 땅꺼짐 위험을 공개할 필요가 있다는 취지의 문건을 작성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서울시 산하 기술연구원이 작성한 2023년 지하 안전관리계획 수립 용역 보고서입니다. 미국 지질조사국에서는 지반 침하 위험 가능성에 대한 교육 자료를 제공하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은 위치도 공개하고 있다며 미국의 싱크홀 위험 지역까지 소개했습니다. 일본 환경성이 공개한 지반 침하 측정 자료와 지도는 물론 영국 지질조사국에선 잠재적 위험 가능성을 공공에 제공하고 있다며 3차원 모형까지 덧붙였습니다. 땅꺼짐 위험 가능성을 시민과 공유한 해외 여러 나라들을 치켜 세우면서 스스로 작성한 지반 침하 관련 정보는 감추고 있는 셈입니다.
과거에 이제 성수대교 붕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봤을 때 도시의 시설물, 특히 기반 시설에 대한 안전성 이런 것에 대해서 정보를 충분히 갖고 있지 못했을 때 상당히 큰 참사가 이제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서울시 관계자는 공개를 요청한 MBC 질의에 사회적 공감대가 형성된다면 검토해 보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안전에 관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공개해야 하며 누구든지 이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 규정한 책무입니다. MBC 뉴스 강은입니다.
경북의 대형 산불은 진화됐지만 여전히 마음을 놓을 수 없는 상황이라 공무원들이 봄철 산불 조심 기간 비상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국민의힘 대선 경선에 뛰어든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4월에 절반가량을 휴가를 내면서 이재민들 사이에선 차라리 사표를 내라는 쓴소리가 나옵니다. 이도훈 기자입니다.
경북 의성에서 발생해 5개 시군을 휩쓸며 27명의 인명피해를 내고 1조 1천억 원에 이르는 피해액을 남긴 경북 북부 산불. 최악의 산불이 진화된 지 보름도 안 된 지난 9일, 이철우 경북도지사는 대선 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전부 우리 대한민국을 살찌우고 저 스스로 판단을 할 뿐만 아니고 저를 좋아하는 많은 분들이 와서 이번에 출마를 해라.
그러고는 이날을 포함해 주말을 제외하고 4월의 절반에 가까운 10일을 휴가를 냈습니다. 산불 피해 복구 대책회의도 이달 초부턴 도지사가 아닌 행정부지사가 맡고 있습니다. 화마의 집을 잃은 이재민 3,500여 명은 여전히 임시 주거시설에 머물고 있습니다.
도민들에 대한 최소한의 도리라 해야 되나? 양심이 있다 그러면 저렇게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다.
차라리 사표를 내란 소리도 나옵니다.
사표서를 내고 가셔야 되지. 왜 휴가는 웬 말입니까?
처음에 성공할 때는 뭐예요? 주민들을 위해서 일한다 했잖아.
이 지사가 대선 출마 선언을 밝힌 날은 산불 재난 국가 위기경보 중 가장 높은 심각 단계가 발령 중이었고 지금도 경계 단계가 유지 중입니다. 산림청은 산림보호법에 따라 산불 조심 기간 동안 산불 경보 단계에 따라 공무원의 비상근무를 강화할 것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이철우 지사는 대선 경선과 도지사 업무를 병행 중이며 지난 주말에도 산불 피해 현장을 직접 다니며 점검하고 지시했다고 전했습니다.
국민을 의식을 완전히 개조했습니다. 지금
경선 후보 등록부터 1차 경선 결과까지 불과 일주일이며 끝까지 가더라도 2, 3주인데 3년 이상 걸릴 수 있는 장기간 복구 기간에 비하면 길지 않은 시간으로 복구 계획 초기에 대선 경선에 참여해 목소리를 내는 것이 장기적으로 복구에 더 도움이 되는 것으로 판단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MBC 뉴스 이도은입니다.
지난 1년간 국민의 생명을 담보로 잡고 의료 시스템 붕괴를 목도하면서도 강행했던 윤석열 정부의 의대 증원이 1년 만에 결국 없던 일로 돌아갈 전망입니다. 정부가 내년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이전 수준인 3,058명으로 확정한 걸로 알려졌는데요. 전공의 처단까지 운운하던 윤 전 대통령의 밀어붙이기는 결국 깊은 상처와 후유증만 남겼습니다. 제은효 기자입니다.
2026학년도 의대 모집 인원이 3,058명으로 확정됐습니다. 지난해 2월 정부가 일방적인 2,000명 증원을 발표한 지 1년여 만에 증원 전으로 돌아간 겁니다. 의대생들의 수업 복귀율은 평균 25.9%. 당초 정부가 정원 동결의 조건으로 제시했던 정상 수업 가능 수준이 아닌데도 스스로 세운 원칙마저 깨뜨린 겁니다. 정부는 그러나 의학교육 정상화가 시급하다는 대학 총장들의 건의를 받아들인 거라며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전원 복귀가 되지 않은 상황이지만 정부가 이 3,058명을 좀 확정을 해주면 그러면 최대한 또 현장에 노력을 하시겠다. 정부는 현장의 의견을 계속 존중해야 된다고.
그러면서도 2,000명 증원은 과학적 근거에 따른 거란 기존 입장을 굽히지 않으며 바뀐 건 내년도 모집 인원일 뿐 법에 명시된 의대 정원은 5,058명 그대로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의대 모집 인원 동결 발표에 환자단체 연합회는 대국민 사기로 의료개혁의 근본적인 방향을 뒤집는 배신행위라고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의료인력 수급을 담당하는 보건복지부도 원칙을 바꾸게 된 걸 안타깝게 생각한다며 유감을 나타냈습니다. 사실상 정부가 백기를 들었지만 의대생들이 돌아올지는 미지수입니다.
일부 대학은 집단 유급으로 3개 학년이 함께 수업을 들을 경우 26학번에게 수강 신청 우선권을 줄 거라며 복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Tripling이 일어난다면 26학번을 최우선적으로 줄 것이다. 피해를 가장 많이 보는 학생이 2, 4, 2학번이 될 건데 이런 학생들은 빨리 학교를 복귀해라.
2027학년도 이후 의대 정원은 독립심의기구인 의료인력 수급 추계위원회에서 결정합니다. 그러나 추계위원회 절반 이상이 의료계 추천 인사로 구성되는 만큼 증원 규모와 속도를 합의하는 과정에 진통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재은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춘천 서면대교 건설공사가 유찰돼 올해 10월 착공 일정에 차질이 예상됩니다. 물가 상승으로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등이 덩달아 올랐기 때문인데요. 제2경춘국도는 총사업비가 6천억 원 이상 상승했습니다. 김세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춘천 도심과 서면을 잇는 서면대교가 들어설 곳입니다. 당초 오는 10월 착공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업체들이 입찰에 나서지 않아 시작부터 제동이 걸렸습니다. 시내 접근성 문제로 주민 불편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20분 넘게 돌아서 시내로 들어가야 되는 불편함을 겪고 있고요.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사실 직원을 구하는 게 너무 어려워요.
춘천의 수도권 접근성을 높여줄 제2경춘국도. 올해 착공을 목표로 추진 중이지만 물가가 계속 오르면서 공사비가 6,500억 원이나 늘었습니다. 제2경춘국도 건설 역시 공사비 증액 문제로 2022년 한 차례 유찰돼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를 진행 중입니다. 고물가로 최근 2년 동안 전국에서 발주한 SOC 사업의 유찰률은 70%에 달합니다. 공사 원가 상승에 SOC 예산까지 줄어들면서 공공건설 시장에서 건설업계 부담은 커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유찰이 반복되면서 건설 지연과 중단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우선 서면대교를 계획대로 2029년에 완공할 수 있도록 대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행안부하고 별도 다시 협의를 해서 이런 어려움을 갖다가 충분히 피력하고 그래서 빨리 협의해서 올해 착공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또 총 사업비 조정 등을 통해 공공 SOC 건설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세정입니다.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2026학년도 의대 모집 인원을 증원 이전 규모인 3,058명으로 확정 발표했습니다.
최근 강원 지역 4개 의대를 포함한 전국 40개 의대 재학생들의 복귀율이 99.4%를 기록했지만 일부 학생들이 등록만 하고 수업을 거부하겠다는 의사를 밝혀 실질 복귀율은 25.9%에 그치고 있습니다. 종로학원은 황금돼지띠 영향으로 고3 학생 수가 많은 상황에서 전체적으로 의대 모집 정원이 줄면서 2026학년도 의대 합격선이 모든 지역에서 상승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문이 잠기지 않은 차를 노린 차량 털이범이 경찰에 붙잡혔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는데요. 범인은 혼자 사는 40대 무직 남성으로 돈이 없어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습니다. 경기 불황이 지속되면서 이 같은 생계형 범죄가 늘고 있습니다.